할렐루야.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생명의 삶으로 함께 은혜 나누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또 말씀을 가지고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빛을 경험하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 붙들림 받으며 또 하나님이 예비하신 길을 가는 믿음의 삶을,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때로는 어디로 가야 될지 알지 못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와 또 복음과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이 기둥이 되어서 진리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바다와 같이 하늘과 같이 크다는 것을 기억하고 그 기초가 흔들리지 않는 저희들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늘 평강으로 또 믿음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하나님의 함께 은혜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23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제가 잠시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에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 네가 만일 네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릴지며 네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러짐을 보거든 그것을 내버려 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 그 짐을 부릴지니라. 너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정의를 굽게 하지 말며 거짓 일을 멀리하며 무죄한 자와 의로운 자를 죽이지 말라. 나는 악인을 의롭다 하지 아니하겠노라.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너희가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은즉 나그네의 사정을 아느니라. 너는 엿새 동안은 너의 땅에 파종하여 그 소산을 거두고 일곱째 해에는 갈지 말며 묵혀두어서 내 백성의 가난한 자들이 먹게 하라. 그 남은 것은 들짐승이 먹으리라. 네 포도원과 감람원도 그리할지니라. 너는 엿새 동안에 네 일을 하고 일곱째 날에는 쉬라. 네 소와 나귀가 쉴 것이며 네 여종의 자식과 나그네가 숨을 돌리리라.
내가 네게 이른 모든 일을 삼가 지키고 다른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도 말며 네 입에서 들리게도 하지 말지니라. 아멘. 예, 오늘은 공평에 관한 법과 안식년 또 안식일에 관한 법에 대해서 오늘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공평한 그 기준을 주셨습니다. 공평한 기준을 주셨는데 사람들은 본성상 죄를 짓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내 편에 유리하게 그것을 만들죠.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나는 적게 받은 것처럼 이렇게 살아가는 마음을, 좁은 마음을 갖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또 내 편이면은 두둔하고 내 편이 아닌 사람은 이제 배척하는 경우도 있지요. 왜 성경에는 재판할 때 공평하게 하고 거짓으로 그것을 의도적으로 만들지 말아라. 거짓 증인을 서지 말라. 그것은 안 좋은 것이다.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이다. 싫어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라고 해서 더 이렇게 그 편을 들어서 이야기할 수도 없는 것이 바로 공평한 그 법의 그 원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와 관계된 사람, 자기와 이권 관계가 있는 사람들에게 또 더 잘해주는 것. 뇌물을 받게 되면 공평한 판단을 할 수가 없죠. 또 공평한 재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7년째에는 땅을 쉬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들도 쉬게 합니다. 또 안식일 7일에는 쉬도록 했습니다. 7년에는 뭐 종을 놓아주는 것이고, 안식일에는 사람이나 짐승이나 다 쉬도록 이렇게 하는 하나님의 그 법이 있습니다. 노동의 가치도 소중하지만 성경은 쉼의 가치도 상당히 중요한 것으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늘 일하는 기계로 살 수 없어요. 일도 행복의 조건이죠. 일이 없는 것도 얼마나 불행합니까? 나에게 내가 어떤 일을 함으로써 성취함을 누릴 수 있고, 또 그것을 통해서 이제 다른 사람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면 일이라고 하는 건 얼마나 좋은 것입니까?
일을 통해서 행복을 느낄 수가 있죠. 그러나 그 일만으로 사람이 사람다워지는가? 그렇지는 않다고 하는 것입니다. 쉬어야 된다. 쉼의 가치를 사람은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일할 수 있는 모든 환경도 주셨고, 쉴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이 주셨고, 일을 통해서 생산되는 것조차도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일을 쉴 때 자유를 경험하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우리는 경험하고 다시 깨닫는 것입니다. 아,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구나. 7년째 농사를 짓지 않을 때는 그 농사 터에서 나는 이제 자잘한 뿌려진 그 곡식 가운데서 나는 그것들은 이방인들이 다 거둬갈 수 있도록 해줬다는 겁니다. 나그네들, 고아들, 또 과부들, 당시 사회적 약자들이 그것을 자연스럽게 걷어가고, 또 때로는 들짐승들이 그 농사를 짓지 않는 그 거기서 남는 것을 이제 먹을 수 있도록 해줬다라고 하는 것은 성경이 굉장히 중요한 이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그 문제에 대해서 해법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사람뿐만 아니라 환경에 대해서도 생각하는 것입니다. 땅을 끊임없이 이용만 하면은 땅의 질이 약해지는 것이죠. 땅의 그 기능이 약해지는 겁니다. 또 인삼을 재배하는 사람들도 인삼을 재배하고 나면은 또 이렇게 그곳에 다시 인삼을 심지 않는 것처럼 또 다른 곳에 인삼을 심다가 또 이제 몇 해가 지나면 또 이렇게 하는 것처럼 땅도 쉬어야 되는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사람도, 흙으로 지은 사람도 쉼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찾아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날은 끝없는 경쟁 사회 속에서 살다 보니까 내가 쉬면은 이거 불안한 겁니다. 일이 없으면 오히려 더 불안해요. 어떤 사람은 이제 코로나 이 영향으로 인해서 1년 넘게 원하든 원치 않든 간에 강제로 일을 쉬게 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고통스러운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그 속에서 또 자유를 누리고 또 쉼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사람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긍정적인 면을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지혜를 갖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하나님의 공평을 잘 생각해 보면 우리는 공평하게 대우받았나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은 우리를 공평하게 대우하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별히 사랑해 주셨습니다. 예, 특별히 사랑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이제 야곱의 12아들을 이제 그 야곱에게 주셨지만 야곱은 그 요셉을 사랑했습니다. 예, 요셉과 베냐민을 가장 늦게 난 두 자식을 사랑했는데 특별히 요셉에게 그 색동 옷을 입혔습니다. 그리고 이제 귀엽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셉은 그 당시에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가 사랑받고 있는 것을 당연하게. 그런데 제3자가 볼 때는 당연한 것이 아니었어요. 특별한 사랑이었어요. 그래서 이복 형제들은 시기했어요. 야, 응? 자기 꿈만 자랑하는 저 요셉이가 온다. 우리 골려주자. 구덩이에 빠뜨리자. 야, 우리 짐승에게 잡혀갔다고 할까? 그러면은 짐승이 잡아먹으면 안 되니까 그러지 말고 팔아버리자. 그래서 형제들이 모여서 애굽에 팔아버렸습니다. 그 막내 동생을. 아버지는 아들이 사라졌으니까 이거 어떻게 된 거냐. 그러니까 그 형들이 말하기를 짐승들이 잡아갔나 봐요. 이 피 묻은 그 옷을 보세요 하고 짐승의 피를 묻혀가지고 그 옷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내 아들이 이렇게 잡혀갔구나, 아니, 짐승에게 물렸구나 하고 이제 슬퍼하는 것이죠. 인간의 마음이 이렇게 시기심이라고 하는 게 얼마나 또 사악한지 알 수가 없습니다. 나보다 잘 되는 것, 또 나보다 이게 특별한 대우를 받는 것을 이제 시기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인간의 죄성이죠. 본성이죠. 근데 요셉은 나중에 많은 고난을 받습니다. 이제 보디발의 장군의 집에서 가정총무 역할을 하고 또 거기서 오해를 받아서 모함을 받아서 감옥 생활도 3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와서 이제 우여곡절 끝에 정치인들을 알게 되고 나중에 그 나라의 귀한 경제 관료가 되는 것이죠. 경제 수장이 됩니다. 그래서 토지법을 이제 개혁을 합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부동산 개혁을 30대 그 초반에 청년이 확실하게 애굽의 토지법을 10년 안에 다 끝내버린 겁니다. 애굽의 토지법을 다 끝내버렸어요. 10년 동안에. 30대 들어가서 40대 초반에 애굽의 모든 토지를 다 평정했습니다. 그리고 국가 토지로 환수하고 그들에게 적당한 그 방법으로 세금을 이렇게 조세 제도도 이제 확립을 하고, 그렇게 해서 애굽 사람들이 가장 어려울 때, 흉년이 들을 때, 오늘날로 말하면 이제 경제가 가장 어려워가지고 이제 IMF 같은 환경이 돌아왔을 때, 그때 사람들이, 모든 사람이 일자리를 잃었을 때, 왜냐하면 흉년이 와서 모든 산업이 불가한 그런 시대에 곡식을 창고를 꽉 풀어서 그 사람들을 다 먹일 수 있는 그 지혜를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만약에 이 요셉이, 야, 내가 이 좋은 자리를 얻었으니까 이 신이 나에게 주신 기회다. 이때 내가 한 나라를 위해서 좀 재산을 축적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만 가지고 있었다면 아마 그 나라를 경영하고 그가 자기 형제들 70명의 형제들이, 부모님과 70명의 형제들이 애굽에 와서 살 수 있는 터전을 만드는데 실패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정치적인 모함을 받아서 그의 가족들도 살기 어려워졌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는 그 자리를 굳건히 유지했습니다. 요셉은 죽을 때까지 그곳에서 그 위치를 유지하고 그 애굽의 모든 경제적인 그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수장이 되었습니다. 2인자가 된 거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요셉은 특별한 사랑을 받았지만 그것을 자기 것으로 알지 않고 많은 사람의 것으로 생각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도 생명을 살리는 일을 위해서 그것을 나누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고 한다면 그것은 나만의 것이라, 나만의 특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라고 하는 것을 기억할 수 있는 지혜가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 자신을 위해서 어떤 권력이나 어떤 특별한 그 혜택을 누리고자 한다면 그것은 편애나 불공평의 길로 나아가고 나중에 작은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면은 그것이 자기에게 큰 리스크가 되어서 결국 자기 공동체, 자기가 속한 공동체에도 어려움을 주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나를 위해서 또 내 가족을 위해서 한다고 하지만 그것이 나의 욕심과 나의 죄를 확장하는 방식으로 오늘 공평하지 않게 사용한다면 그것은 오히려 해가 될 수가 있다. 특별히 공직자나 또 귀한 많은 사람들이 일을 한다고 했을 때 하나님의 영광을 우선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지혜가 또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그 공평의 길을 생각할 수 있는 지혜를 갖는 사람들이 또 많이 나타나는 저와 여러분, 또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아름다운 일들 다 이루어드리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는 때로 큰 사랑을 받았지만 더 큰 사랑을 받고자 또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갖고자 쉬지 못하고 하나님께 구하며 또 쉬지 못하고 일하며 또 지쳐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특별한 사랑을 주셨음을 기억하고 우리는 그 특별한 사랑이 나의 잘난 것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나의 재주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특별한 사랑, 선택이었음을 기억하고 우리는 그 은혜를 기억하고 그것을 하나님의 방법대로 또 하나님이 주신 귀한 은혜를 나누는 방식으로 살아가는 지혜를 갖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렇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받은 사람도 있고 적게 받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고 하나님의 사랑이 한이 없음을 깨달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지만 가장 특별한 사랑을 받은 존재임을 기억할 수 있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 금요 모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예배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